바이크. 그래서 오늘 보여주실 gravel bike가 뭐 혹시 있을까요? 추천한다!
아, 있죠, 있죠, 있죠.
입문자에게 추천한다.
아, 어.
에스유브이는 어디든지 갈 수 있잖아요.
아, 그쵸, 그쵸.
도로도 타고, 어, 말끔한 도로도 잘 타고 흙길도 갈 수 있고 그런 거죠.
맞아요. 예. 어, 흙길도 갈 수 있고. 음.
더 다용도로 gravel bike를 더 활용을 많이 할 수 있다.
맞습니다.
에스유브이에 짐을 많이 실을 수 있는 것처럼 gravel bike에는 막 pannier를 이용해서 짐을 실는데 더 최적화되어 있기도 하고.
네. 네, 맞습니다.
매디슨바이크 스텔러 이 점 영이라는 gravel bike고, 이거는 어떻게 되죠? 지금 소라 구동계가 달려있고 디스크 브레이크 달려있고 타이어 폭은 한 뭐 한 어, 삼십팔.
삼십팔.
오.
삼십팔인데 이게 이제 옆에서 이제 써 있는 거에 따라 다른데 사십입니다.
음.
사십 실제로. 네, 사십.
아.
예. 그래서 거친 도로도 예, 주행할 수 있어요. 예.
음. gravel bike는 사실 로드랑 비교하는 게 아니고 그냥 gravel bike로 봐야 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로드보다 빨라요, 느려요 이런 것 좀 그만 물어보세요.
예, 맞아요.
좀 먼 거리를 달렸을 때 차이지 짧은 거리나 아니면 혼자 달릴 때는 전혀 느린 그런 느낌이 없어요.
같이 달려서. 네. 음.
그래서 이 자전거가 얼마인가요?
네. 이제 백십만 원인데 일단 우리가 이제 이벤트 하자.
음. 음.
왜냐면 이게 진짜 오랜만에 나온 거거든요. 왜냐면 부품이 없어가지고 생산이 안 됐었어요.
음. 아.
다시 나오면서 백십만 원인데 할인해서 구십구만 원.
오, 구십구만 원?
네, 백만 원 언더.
어, 어, 되게 가격 진짜 좋다.
네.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프레임이 지금 보면 얘도 알루미늄입니다. 프레임은 알루미늄인데 지금 보면 smooth welding으로 해가지고 약간 매끄럽게 용접한 것들도 다 이렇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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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접 부위가 잘 안 보이는? 음.
네, 이렇게 부드럽게 좀 처리가 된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얘는 포크가 되게 좀 인상적이죠. 예.
어.
약간 이 넓은 면이나 이런 것들 감안해서 보면 어, 카본 아닌가 싶은데 카본은 아니에요.
음.
카본 아니고 알루미늄.
어. 어.
얘가 지금 보면 타이어 이가 더 넓은 거 낄 수 있습니다.
그러네. 이 포크, 음, clearance가 충분히 확보돼서 나중에 타이어를 두꺼운 거 껴서 더 험한 gravel 코스도 탈 수 있는 정도.
한 사십, 오십까지. 네, 맞습니다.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는 그런 거죠.
네.
그리고 뭐 아일렛 같은 거 다 뚫려 있어서, 어,
네, 위에 top tube, 그 다음에 down tube도 있어요.
어, 다운 튜브도 있네.
그 다음에 그쵸, rack, rack하고 mudguard 달 수 있게끔 다 홀도 있고요.
그런, 어, 이념을 많이 해. 어, 음, 아무튼, 어, 그 가격이 혜자다.
네. 좋죠. 가-, 가격이 혜자다.
근데 진짜 혜자네.
네. 네.
원래 코나바이크 옛날 제이크 더 스네이크도 가격이 굉장히 해, 혜자였는데, 근데 그거보다 더 혜자다.
아, 맞아요.
매디슨바이크.
네.
그러니까 미니벨로도 가격은 진짜 혜자고 그래블도 혜자고 매디슨이 전체적으로 혜자인 느낌이네.
음. 네, 맞습니다. 저만 혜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아하, 알겠습니다.
<laughs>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어, 스템이 좀 짧아요.
<laughs> 음. 음.
반응성 좋게 하려고.
아.
원하시면 좀 넓은 걸로 할 수 있고, 어, 드랍 바에서 이 드랍되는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음.
이게 좀 더 옆으로 벌어져 있습니다.
아, flare라고 하죠.
네.
이렇게 딱 벌어진 거.
네, 맞아요. 전문 용어 쓰시네요.
어.
네.
실제로 가방 같은 거 달았을 때 드랍을 잡아도 이게 그 안다, 간섭이 없고 좀 더 이렇게 편하게, 예, 예, 맞습니다.
음. 간섭이 없고, 음. 음, 조향도 더 좋아지고 민첩하게.
라이딩 할 수 있게끔 돼 있고, 그 다음에 sloping이 심하진 않고 약간 있어요.
아,
예, 그래서 왜냐면 그쵸, 경, 경사 있는 데서 내려왔을 때 좀 안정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얘는 약간의 sloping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일단은 앞에, 앞에는 두 장, 뒤에는 아홉 장입니다.
어, 그렇죠. sloping이 어느 정도 있어야 gravel 환경에선 좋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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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래서 좀 기어비를 좀 다양하게, 평지에서는 좀 빨리, uphill에서는 좀 천천히, 예, 쓸 수 있게끔 돼 있고, 뒤에가 삼십사 티예요.
어. 음. 음.
삼십사 티.
어, 삼십사 티.
예, 일 단이. 그러니까 상당히 uphill에서 유리하죠. 소라를 썼는데 얘가 숏 케이지가 아니라 그 롱 케이지.
아, 오, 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이게 장력도 나오는.
구성이 진짜 알차다. 예. 지금 구십구만 원에 이거를 사면 그런데도 해자인데 또 매디슨 바이크에서 또 뭔가 준비하셨다고.
아, 맞습니다. 여러분 준비했습니다.
어, 뭘 준비하셨나요?
짠!
그거군요.
아, 예, 그겁니다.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닐까?
네, 맞습니다.
<laughs> 그건 딱 보여줘야 돼. 짠!
어, 어.
어. 이거를 이 구매하시는 분에 한해서 이거를 다 그냥 서비스로 드린다.
어.
아, 물통까지 주시나요?
아, 물통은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 물통 아니었네.
물통 아니에요.
그럼 다.
아, 물통은 매장마다 조금씩 사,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 아, 이 전국 매장이에요?
네. 음.
지금 이게?
아, 네, 전국 매장이에요. 저희 매장만 하는 거 아니에요.
어.
어디서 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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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죄송합니다.
아.
어디서 사도 워호.
어, 워호.
어, 워호가 대만에 이런 그 자전거 액세서리 만드는 회사인데, 이 gravel 가방을 많이 만들거든요.
어.
예, 거기서 나온 브랜드, 아니, 거기서 나온 제품인데, 이 제품을, 예, 이 제품을 드려요.
어. 어. 어, 아무튼 이 스템백 여기다 물통 넣기도 편하고 여기 핸들에다 여기 달면은 진짜 쓰-, 편하게 쓸 수 있는 아이템이거든요.
<laughs> 그다음에, 예. 네. 여기를 뭔, 뭘 넣죠?
음. 저는 핸드폰 자주 놓고 뭐 그냥 액션캠 찍다가 여기다 넣기도 하고 뭐 아무거나 많이 넣어요.
맞습니다. 음.
지갑도 넣고 어, 다 넣을 수 있어요.
다 넣을 수 있습니다. 네.
장갑도 잠깐 넣었다가 하기도 하고 뭐 파워젤 쓰레기 이런 것도 넣을 수도 있고 굉장히 유용한 아이템.
네. 어, 맞아, 맞아, 맞아. 네. 네. 네.
이것도 이제 구매를 하시면은 주신다고 합니다.
근데 이걸 왜 드리냐?
어, 어.
얘가 이제 gravel bike잖아요.
음.
이런 가방이 하나 달려 있어야지 더 느낌이 나. 그리고 실제 실용적이니까.
음. 이게, 음.
근데 언제까지 주냐?
아, 맞습니다.
아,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네, 십이월 말까지.
십이월 말까지, 올해까지, 이천이십이 년까지 구매하시는 분에 한해서 구십구만 원에 구매를 할 수 있고, 워호 스템백 요걸 주신다고 합니다.
네, 올해까지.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분은 지금 사야겠지, 빨리.
그러니까 이런 것도 따로 살려면 브랜드 거 삼, 사만 원 하거든요.
그쵸. 더 비싼 것도 많고.
네, 삼, 사만 원, 더 비싼 것도 있고.
음. 이거 굉장히 좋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꼭 필요한 거 그냥 하나 드리자라고 했을 때, 예, 요거를 하나를 드리고 나머지는 매장에다 얘기하십시오.
어. 어. 어.
뭐 필요한 게 있으면.
어, 어, 맞습니다.
예, 제가 드리는 게 아닙니다.
어.
이거.
참고로 전국 매장.
전국 매장 어디까지 되냐?
전국 매장. 그러니까, 어, 매디슨바이크 이 스텔러 모델을 사시면 무조건 다 이거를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주도까지. 그렇죠.
송파점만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 브랜드 전체에서 하는 거죠.
어, 매디슨바이크 송파점만 하는 게 아니라. 맞습니다.
아,
네. 스텔러 이 점 영이 두 가지 컬러가 있어요.
어, 여기도 있네. 여기 보이나?
네.
잠, 어, 보이네요.
아, 보이죠?
어.
네. 그래서 혹시라도, 아, 얘가 컬러가 몇 가지 있냐라고 했을 때, 이거, 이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밝은 색, 그러면서 조금 요즘에 이런 색깔 많이 입죠.
음. 음. 저는 얘가 더 예쁘네요.
아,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는. 음, 개취.
근데 요건 좀 더 무난한 걸 또 원하시는 분들.
그렇죠. 무난, 블랙은 실패가 없습니다.
예. 네. 이게 블랙같이 보이는데 약간 펄이 들어가 있는, 옛날에 그 코나, 코나 리브레 씨알디에, 그쵸?
어, 어. 어, 어, 맞아, 맞아.
블랙에다가 펄 들어간 거. 약간 그 느낌.
어, 어, 얘가 또 가까이서 보면 고급감이 있네요, 또.
네.
어, 둘 다 매력이 있으니까 실물로 직접 보시고 구매하셔도 되고, 여기 매디슨바이크 송파점으로 오셔도 되고, 다른 취급점에서 이제 보셔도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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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필요하시면 그냥 가까운 매장 가서 이거 하나 주문해 주세요 하면 사장님이 그냥 비엠웍스에 전화해가지고 쫙 받아서 이렇게 드릴 겁니다.
음. 음. 어, 그것도 좋네요. 음.
네.
음.
디스크 브레이크가 달려있는데, 아, 여기서 보시면 이 디스크 브레이크가 케이블식이에요.
음. 음. 음.
네, 케이블식의 장단점 있죠? 케이블식이 이게 한쪽만 이렇게 움직이는 게 있고 양쪽이 움직이는 게 있어요.
아.
근데 얘는 시마노 거라서 양쪽이 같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아.
이게 한쪽만 움직이는 건 뭐가 이제 단점이냐?
어.
그럼 로터가 한쪽만 이렇게 눌리잖아요? 로터가 휘어.
아. 아.
네, 이렇게 휘면서 나중에 얘가 어쩔 수 없이 반대쪽 패드에 닿으면 소음을 내요.
어.
네, 그런 게 단점이에요.
음.
얘는 양쪽에서 일정하게 눌러주니까 그런 건 없죠.
지금
제가 봐도 색깔이 얘가 좀 매력적이긴 해. 얘가 좀 매력적이긴 해.
그냥 봤을 때 얘가 더 예쁜 느낌이고, 얘는 이제 그냥 실패 없는 무난하게 어, 오래 탈 수 있다.
음. 음, 무난한 게. 네.
근데 결정적으로 둘 다 다 예쁘기 때문에 어, 직접 보시고 판단하시면.
네. 아, 그리고 저희가 자세하게 설명 못한 거는 이거 검색해서 그냥 상품 페이지 보세요.
음.
네.
<laughs> 소라 구동계가 장착되어 있고 삼십사 티까지 지원된다.
안장이 작살나요. 이게 안장이 소파, 소파. 소파 아니야?
안장은 또 근데 개취가 있기 때문에.
개친데 이거 괜찮아.
어. 아, 실제로 편한, 편한가요?
어, 어, 편해, 편해, 편해.
어.
근데 이제 이게 언제까지 이게 나올지 또 모르겠네. 내가 봤을 때는 올해 겨울부터 내년 한 봄까지는 팔릴 것 같은데 그 이후에 계속 이, 이 가격에 이 스펙으로 나오면 좋을 텐데.
아. 아. 아, 그러니까 빨리 사라. 물량이 얼마, 어, 모자랄 것 어, 빨리 사셔라.
아니 뭐 또 그렇게 또 해석이 되나?
어, 빨리 살려면 빨리 사야 돼요.
<laughs>
요즘은 물건이 없어서 못 파니까.
아, 그쵸.
어, 어, 맞아.
좋은 거는 좋은 건 그래. 좋은.
아무튼 얘는 그렇고, 그러니까 매디슨 바이크가 조금 더, 더 대중적이라면 이제 코나바이크는 아, 나 조금 더, 더 좋은 거 타고 싶다.
음. 매니아, 매니아들이 원하는 브레, 브랜드이자 스펙도 또 하이 스펙으로 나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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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블, 음, 음. 또 코나바이크는 또 코나바이크의 또 감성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엠티비 타는 사람들은 다 그런 게 있더만 코나바이크에 대한 어떤 진정성,
그렇죠. 네.
이런 감성, 이런 감성이 있거든요.
<laughs> 이런 감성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코나바이크 생각하면 사람들이 떠오르는 게 뭐냐면 약간 로드 바이크 쪽보다는 엠티비, 예, 산악, 그 오프로드 더 넓게는.
음. 맞아요. 음. 음.
왜냐면 창업자가 씨엑스 챔피언이잖아요.
아. 어.
그러니까 일단은 씨엑스라는 게 뭐 이렇게 우리 아스팔트 길에서 레이싱 한 게 아니라 일단 시작부터가 험로였어요.
음.
예, 예, 오프로드였고 그 감성을 따라서 자기들이 타고 싶은 자전거를 만들었는데 대부분 타고 싶었던 게 다 약간 이런 오프로드였나 봐.
음.
예, 그래서 뭐 touring, gravel, 산악 뭐 이런 장르에서 자전거들이 계속 개발됐습니다.
음. 음. 음.
아까 전에 이제 우리가 all-road 스타일로 그냥 전천후 탈 수 있다고 하면 이제는 어, 내가 gravel 사야 되겠다 라고 했을 때 이제 시작 단계 아닐까.
음. 음.
어, 좀 인지도 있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gravel 자전거를 사고 싶다고 했을 때 리브레의 알루 모델이긴 한데 얘를 시작점으로 잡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음. 아. 음. 아. 일단 근데 제가 타고 있는 게 코나바이크 리브레 디엘 디럭스 모델인데 그 모델이랑 뭐 geometry는 다 같이 하고 있는 거잖아요.
디엘, 디엘 맞습니다.
어, 그래서 그러니까 소재만 다르다고 보면 되겠네요.
네. 네, 소재는 얘는 앞에는 이제 포크는 카본, 네, 그 다음에 프레임만 알루미늄.
음. 음. 음, 아, 포크는 카본, 프레임 알루미늄.
네, 네.
그리고 아일렛 같은 거는 다 그대로 뚫려 있고,
요, 요 포크에 있고 top tube에 있고 down tube에, 예, 예, 다 있고.
음, 그리고 스램 구동계 에펙스가 달려 있고, 어, 십일 단.
네, 아펙스 달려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얘, 얘는 이제 싱글이니까, 앞에가 single chainring이니까 일단은 어찌됐든, 어, 변속의 트러블을 조금 이제 예방할 수 있는 점도 있고요.
어, 싱글, 어, 그렇죠.
그 다음에 좀 심플하죠. 예, 예.
어, 어, 나만 앉아있으니까 이상하네.
아, 아니, 그런가요?
<laughs> 그럼 얘를 구매하면 아까 그 가방 주십니까?
아, 그쵸, 그쵸. 얘를 일단 드리고, 얘는 또 가격이 좀 비싸잖아요?
어. 아.
아, 그래서 하나 더 드려야 돼.
아.
예.
아, 요것도 주신다.
예, top tube bag. 예, 예.
탑튜브 백 이렇게 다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두 가지. 예.
오.
예.
아.
왜냐면 이 정도는 있어야지 그래도 약간 얘도 있으면 되게 좋거든요.
그쵸, 그쵸.
어.
여기는 공구통이나 여기도 핸드폰이나 지갑, 뭐 아니면 파워젤, 뭐 보충식 같은 거 담을 수 있고, 이거는 가장 쓰기 편하게 그냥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으니까 좋습니다.
네. 네.
코나바이크 리브레 모델은 두 개를 주신다.
네, 맞습니다.
어호, 전국 매장에서.
야, 그쵸. 이것도 전국 매장에서 구매할 때.
어, 전국, 전국. 얘도 결, 음, 음.
만약 못 받았다. 못 받았다 이러면 그 금개구리님 그 영상에 댓글 다세요.
아, 맞아요.
<laughs> 그럼 금개구리님이 딱 나한테 알려줘.
아, 맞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영상에서 또 이게 사람들이 매의 눈이야. 왜 이거 없냐고.
어, 어,
그러니까 여기 보면 bind cap하고 이거 물통 케이지 있지 않습니까?
어, 네.
그 알로, 알로이 물통 케이지?
음.
이거는 제가 타는 자전거라서 장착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이게 지금, 지금 영상에 나가고 있죠?
네. 음.
어, 이 자전거는 지금 이정민 대표가 타고 있는, 허당 이정민이 타고 있는 자전거라서 이 케이지가 달려 있는 거고, 이거는 드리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네, 그, 네. 예. 그 다음에 이 페달도 이거 제가 쓰는 거라서 달아놓은 거고, 나중에 꼭 영상에 이게 댓글, 댓글 달아요.
음. 아, 아, 그렇죠.
내가 물어봤는데 샀는데 왜 페달 없냐, 그거 알아보니까 뭐 십몇만 원짜리인데 왜 그거 안 주냐, 사기다 막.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아, 그렇죠.
<laughs> 예.
모르시는 분들은 그럴 수 있는데, 어,
이 자전거는 페달이 안 달려 나와요.
모든 고급차 자전거는 페달이 없죠.
아, 그렇습니다.
생활차만, 어, 페달이 있는 거고, 원래 페달이 포함된 가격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얘의 장점은 일단 타이어가 사십오 씨.
음, 음, 음. 오, 사십오 씨면 사실상 뭐 어디나 갈 수 있고 다시 뭐 넓히거나 뭐 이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근데 심지어 오십 씨도 들어갑니다.
오, 오,
네, 오십 씨. 그래서 그 코나바이크 보면 육오공 비에 오십 씨 이런 거 장착해서 나오잖아요.
어, 어, 예.
그거예요. 얘, 얘도 돼요.
어. 아, 육오공 비로 달았을 때?
네.
음, 오. 저도 사십칠 씨 달고 있거든요. 예.
사십칠.
그러니까 그래블을 점점 타다 보면 좀 이렇게 타이어를 넓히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어. 네.
어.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공기압을 좀 빼고 좀 좋은 승차감, 그 다음에 접지력을 좀 높이는 게 gravel 라이딩에 또 즐거움을 주지 않나.
음. 아, 그치. 음. 음, 더 안정감 있게.
네. 네.
대신 도로에서는 이제 속도가 좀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래블 막 많이 타시고 막 그런 분들은 아예 펌프 가지고 다니시면서 넣었다 뺐다 공기압, 음, 조정하면서 이렇게 타면 더 힘들고 재밌게 탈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넣었다 뺐다. 네. 네.
<laughs> 펌프가 좀 힘들기 때문에.
<laughs> 아, 그렇네. 네.
<laughs> 그래블 바이크의 또 다른 그게 재미가 아닌가.
음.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자전거의 장점은 뭐냐면, 어, 반유압이죠.
아, 그쵸. 음.
예, 그래서 위에는 케이블식이라서 이 후드가 되게 작아요. 예, 작고 컴팩트하죠.
음.
예, 아무래도. 그 다음에 밑에는 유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관리는 편하고, 그 다음에 제동력은 좋고, 이런 두 가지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어. 음. 음. 그리고 제가 그래블 바이크를 좋아하는 이유는 진짜 라이딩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아까 전에, 아까 전에.
아까, 음, 아까 엠티비에 타면은 라이딩에만 집중할 수 있다고 하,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위험, 계속 매 순간 막 장애물을 만나니까.
맞습니다. 예.
근데 그래블 바이크에서 제가 즐기는 포인트로는 완전히 그냥, 저는 보통 이제 뭐 자전거 도로도 타지만 아예 시골길 이런 데로 가면 그냥 자연의 소리랑 이 자전거 바퀴 굴러가는 소리밖에 안 들리거든요.
음, 음, 네. 어,
그러니까 로드 바이크는 이 자동차 소리도 나오고 뭐 도로에서 타니까 애들 뛰어다니는 거 이런 거 봐야 되고 뭐 사람들 막 이렇게 이렇게 부딪히는 뭐 그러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곳에서 타니까 잡소음이 많기도 하면서 뭐 라이딩 환경이라면 gravel bike는 진짜 자연의 소리, 그리고 바퀴 굴러가는 소리, 뭐 낙엽 밟는 소리, 눈길에서는 눈 밟는 소리, 막 이런 거 즐기면서 타니까 그게 굉장히 힐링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예, 맞아요. 음, 네. 맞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gravel bike의 제가 즐기는 포인트.
같이 가시죠.
저번에 그래서 같이 갔습니다.
아, 좋다. 네.
아무튼 gravel bike는 그래서 굉장히 매력이 있고, 만약에 서울권 아니신 분들, 그러니까 지방 내 우리 집 동네가 좀 상태가 도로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다 하시면은 로드 바이크보다는 gravel bike로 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네, 저도 그런 분들 많이 봤어요.
음,
엠티비는 속도가 느-, 너무 느리고 무겁고, 근데 로드 바이크는 조금 그런 부분에서 이제 도로 상태에 따라서 좀 부적합하고, 그 경계점에서 이제 gravel bike 선택하신 분들 많이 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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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그리고 더 안전하게 탈 수 있고 적당한 속도도 나오고, 어, 그래서 굉장히 매력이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점점 이게 타면 탈수록. 음.
오.
gravel bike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gravel bike 안 타본 사람이 약간 gravel bike를 싫어하고, 아, gravel bike 타면 재밌을 것 같은데?
아.
라고 생각하시면 그분은 자기가 샀을 때 재밌을 확률이 높습니다.
음. 음. 근데 제가 보니까 어떤 점이 있냐면, 자전거는 누구랑 타냐가 이 처음 그 경험했던 재미가 되게 첫인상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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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gravel bike도 진짜 이렇게 좀 편안하게 즐기고 재밌게 타는 사람하고 타면 즐거워.
음, 음, 음,
근데 약간 그렇지 않은 케이스가 되면 혼자 타서 만약에 뭐, 아, 이제 코스 찾아갔는데 너무 고생했다.
음, 음.
네, 그러면 또 조금 이게, 아, 거기서 오는 재미를 못 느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럴 수도 있지만 gravel bike는 혼자 타도 저는 좋다.
음. 여러분들께서 저희가 이제 두 가지 제품에 대해서 이제 제가 보여드렸는데, 매디슨바이크 스텔러 이 점 영하고 이제 코나바이크 리브레에 대해서 보여드렸는데, 이제 all-road 스타일 뭐 gravel bike 찾는 분들에게 조금 좋은 선택지가 됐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가격도 이렇게 알려드리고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음, 음. 일단 가격이 일단 혜자다.
네.
그리고 사은품이 있다. 올해까지 사면.
네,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사, 사실 분들은 지금 빨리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제품이 그렇게 많지 않죠?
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 한 이만 대 있나요?
네. <laughs> 네, 뭐 창고에 그 정도밖에 없어요.
<laughs>
저희는 뭐 얼마, 얼마 뭐 이렇게 많이 수입 못했습니다.
여튼, 어. gravel bike 염두하고 계셨던 분들은 코나바이크나 매디슨바이크 이렇게 한번 보시고서 아, 나한테 맞다 하시면 바로 빨리 빠른 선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콜. 네, 맞습니다.
아무튼 gravel bike 많이 타셨으면 좋겠고 굉장히 매력적인 장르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바로 콜 해주시고 <laughs> 오늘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뭐야? 네.
어, 구독자님께 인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이사 부탁드립니다.
코나바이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매디슨 바이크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